김동연 경기도지사가 4일 도담소에서 조셉 윤 주한 미국 대사대리와 오찬을 갖고 최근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더욱 공고해진 양국 협력의 중요성을 재확인하며 경기도 미국 간 관계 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이날 김 지사는 한미 관계가 중요한 전환점을 맞은 시기에 윤 대사대리가 경기도를 방문한 것에 감사를 표했습니다. 또 앞으로 한미동맹과 양국 공동번영을 위해 대사대리의 역할이 더욱 커질 것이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만남에서 양측은 최근 열린 한미 정상회담의 의미를 평가하며 경제협력 확대와 안보 강화를 동시에 이룬 성과에 공감했습니다. 김 지사는 정부뿐 아니라 국회, 지방정부, 기업 모두가 공공외교에 동참해 한미동맹을 혁신동맹으로 업그레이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경기 북부가 한반도 평화 전진기지로서 접경지역 긴장 완화와 지역 개발에 기여할 수 있다는 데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. 경기도는 혁신동맹 실현을 위한 대응 방향도 공유했으며 지난 4월 관세 대응을 위해 미시간주를 방문해 공공외교 신뢰를 구축한 데 이어 조선업 르네상스에 대비해 경기도의 첨단 제조업 분야 강점을 살릴 방침입니다. 경기도는 이번 만남이 트럼프 행정부 2기와 이재명 대통령 취임으로 새롭게 열리는 한미 협력의 장에서 경기도, 미국, 주한미국 대사관 간 발전적 혁신동맹을 이어가는 뜻깊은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팍스경제TV였습니다.